이성을 클리어 보겠습니다. 이성. 자, 어디 이성이냐면은 갈라파고스. 갈라파고스 이성에서 낙원의 생명체를 클리어 보겠습니다. 여기는 보스급이 이제 엔젤보가 나와요. 엔젤보. 엔젤부터 이제 천사 때문에 천사 만개 사람한다. 아, 만개 사람한다. 그 다음에 역시 이제 천사는 라면이다. 천사 맷집이 좋은 라면. 그 다음에 연속 공격이 좋은 피치 저스티스를 넣었습니다. 이렇게 넣었고, 그리고 검은 적이 나오지. 검은 그거 걔, 아, 걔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그 저기 그 아유 이름이 생각이 안 납니다. 그 검은 쿠사 무슨 감독 걔. 그래서 맷집 때문에 킹거블레나 얘는 천사 검은적이 둘 다 맷집이 좋으니까 여기 검은적하고 천사 나오거든요. 두 개 넣었습니다. 클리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낙원의 생명체. 자, 천사 엔젤보가 나와. 엔젤보. 자, 엔젤보가 나오는데, 자, 초반에는 돈 좀 모아야겠죠. 자, 돈. 자, 얘는 이제 라면으로 버티면 될 것 같고요. 아, 부엉이 나오네, 부엉이. 그러면은 폭주 형제를 뽑아야 될 것 같은데, 폭주 형제를 돈을 모아서 폭주 형제를 뽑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라면으로 버티고 폭주 형제로 싸주고 이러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쏘고, 아, 좋아. 좋았어요. 자, 부엉이. 자, 부엉이가, 그쵸. 폭주 형제가 공격 속도가 빨라서 잡몹 잡는 데는 좋아요. 잡몹 잡는 데는. 잡몹 잡는 데는 아주 좋습니다. 아, 참, 엔젤보를 사람 한다 뽑아야 돼. 아, 예. 아, 사람 한다. 아, 자, 사람 한다 뽑을게요. 사람 한다 뽑고, 그, 아, 예, 폭주형제 죽으면 안 되지. 너 엔젤보 나오는데 너 죽으면 안 된다. 너 죽으면 안 되고. 아, 됐어요. 그 다음에 거북레온. 자, 거북레온 뽑고. 자, 엔젤보인데, 자, 엔젤보. 자, 아, 좋아요. 자, 엔젤보 이렇게 밀어줘야 돼. 사람 한다. 야야야야야, 이렇게. 아, 그 폭주형제가 죽었네. 아, 폭주형제 죽으면 안 되는데. 자, 또 밀어주고. 아, 좋아요. 아, 거북레온. 자, 빨리빨리 와라, 빨리빨리. 자, 거북레온 밀어주고.
자, 거북레온, 나 너무, 너무 느리다. 제 엔젤보만 잡으면은 뮤트가 날아갈 겁니다. 뮤트가. 자, 그래서 자, 피치 저스티스. 자, 폭정제 나가고요. 자, 폭정 나가고. 자, 역시 라면이 앞에서 잘 맷집이 되어주고 있어요. 라면이. 아예 안 죽었네. 자, 라면이 잘 버텨주고 있죠. 라면이. 자, 엔젤보만 죽으면은 뮤트 지금 대기 중입니다. 뮤트 대기 중이에요. 자, 뮤트가, 야야야, 넘어간다. 가지 말고. 자, 뮤트. 아야, 야, 아니, 안 죽었냐? 자, 엔젤 보호만 날리면은, 바로, 아, 그냥 가야겠다. 자, 뮤트 날라가! 날라가! 자, 때리고, 때리고! 아, 좋습니다. 자, 좋아요. 자, 한 번 더 때리고, 때리고! 아, 좋아요. 좋아요. 엔젤, 또 나오네? 야, 이거 엔젤보호가 저렇게, 야, 엔젤보호가 꽤 많이 나오는구나. 자, 그러면은, 좀 바빠지게, 야, 그럼 황소, 황소, 황소. 자, 황소도 가자, 황소. 황소도 가고, 자, 황소도 가고, 아마테라스도 가고. 자, 성 때립니다. 성 때립니다. 자, 성 때리고. 지금 앞에 라면이 잘 막아주고 있죠. 라면. 자, 사람 한 더 밀어주고. 아, 좋아요. 자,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자, 황소 왔네요. 아, 좋습니다. 엔젤보호가 하나만 나오는 줄 알았는데. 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